그 그림 그렸던 호랑이 그림이 고양이라면서요?
네네네. 맞아요.
K-팝 데몬 헌터스보다 앞섰었어.
아, 그러게요. 저는 안 그래도 보면서 어라.
<laughs>
저희 남이에요. 그게 좀 닮았어요.
그게 남이죠.
원래 고양이가 그 과가 비슷하거든요.
예. 어떤 의미예요? 그냥 뭐 없어서는 안 될 존재 그 이상일 것 같은데 막 그림으로 계속 표현되고 그런 거 보니까.
맞아요. 그냥 네, 지금의 저를 있게 하는 존재고 그냥
네, 남친이나 친구보다 크겠다 그 존재감들이.
엄청 커요. 저한테 제일 1순위가 사실은 고양이.
네. 네. 이순이는?
<laughs> 2순위는 아, 이거 약간 이거 문제가 될 것 같은데 약간
<laughs> 나도 헷갈려. 내 엄마가 나 1순위인지. <laughs> 네.
가족이랑 그냥 동일한 것 같아요. 약간 근데 조금 더 정서적으로 친밀감이 있는 거는 고양이들인 것 같아요.
그래 맞죠. 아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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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, 아무래도 막 많은 시간을 피부를 부대끼고 약간 이렇게 또 살고, 그리고 정서적 교감도 오히려 더 많이 하는 편이어서
개냥이 스타일이 좋아요? 아니면은 고양이 특유의 자기 잘난 척하면서 알아서 지내는 그런 애들이 좋아요?
그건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네, 근데 저희 집 아이들은 개냥이입니다.
오, 음. 진짜 그냥 이렇게 쓰다듬으면 오고 오라면 오고.
네네. 부르면 와요. 이름 부르면은 그 아이들이 오고, 네네.
개 귀엽겠다.
엄청, 엄청.
어.